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테스트를 해볼까 하는데요. 일단은 블록란차에 들어가야 돼요. 꼭 필요한 게 있어서. 됐습니다. 플레이가 옆으로 왜 이렇게 돼 있지? 돼 있으면 안 되지거든요. 테스트 서바이벌. 어차피 블록란차 안 해도 되는데 모르고 해버렸네. 일단은 제가 용암문 테스트를 해봤어요. 이거 제가 만든 겁니다. 제가 만든 거. 진짜예요. 진짜예요. 진짜입니다. 저는 문이 열릴 거예요. 됐죠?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. 막혀 있어갖고 제가 막은 겁니다. 이제 탈출할 수 있어. 제가 여러분들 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만 뿅! 바로 끝나지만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뿅! 잠시만요. 됐습니다.